이 평양 과기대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 문재인 정부에서 거하게 덮은 게 있었습니다. 거하게 덮은 게 뭐였냐면 김대중 비자금 사건이에요. 김대중 비자금 사건 관련돼 가지고 왜 평양 과기대가 연결이 되냐면, 김대중 비자금이 중국에 투자를 해서 그 부동산 투자를 한 수익금을 평양 과기대를 지원하는 거로 쓰려고 했었다라는 어떤 사람의 투서, 이런 것들, 내용 증명 이런 게 나와가지고 한바탕 시끄러웠었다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김홍걸 등장하고 이렇게 시끄러웠었는데, 그게 있잖아요. 현재까지로는 보면은 그 사람의 일방적, 그러니까 동업자였는데, 동업자, 김홍걸과 동업자였는데, 그 동업자가 일방적으로 뭐 스즈키인가 뭔가 그 사람 투서를 써가지고 했었던 그 월드 트레이드 센터 선양이었을 거예요. 도시도 중국 선양의 월드 트레이드 센터이고, 우리 보면 이제 쇼핑몰, 그러니까 롯데타워 같은 거 이렇게 크게 짓는 건데, 그게 이제 10억 달러 이상 규모의, 그러니까 1조가 넘게 들어가는 큰 건물을 짓는 거에 쇼핑센터 들어가고 사무실 들어가고 뭐 이러는 거죠. 월드 트레이드 센터를 짓고 거기에 김홍걸이 뭐 1억 달러를 투자한대네 뭐네라고, 그게 뭐 사실로 밝혀진 게 아니라 그 사람 투서 내용이 그런 거였어요. 그리고 그거의 수익금을 북한 과기대 운용 자금으로 쓴대 어쩌네 이런 식의 내용들이 나왔었다고. 근데 그거 여러분, 그게 동업자가 한 투서고, 그 내용 증명 이런 것들, 그리고 수표까지 1억 달러짜리 수표 뭐 이런 것까지 나와서 이거요, 수사를 할 만한 거였다고. 그래서 대한민국 국세청 국정원에서 이거를 조사를 했었는데, 여러분 그거 조사했었던 분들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나서 작살이 났다고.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나서 그 김홍걸의 그거 있잖아요. 어쨌든 제보가 들어오고 신빙성이 있고 동업자라고 하고 실제로 그 사람들의 관계가 이렇게 다 나오고 대한민국 거대 회계법인 이런 데하고도 네트워크가 나오고 뭐 이러니까 이거는 충분히 알아볼 만하다 해서 알아보다가 미죄로 남기면 뭐 남기고 무죄면 무죄인 거지. 그거를 조사한 사람들을 월권을 했네 뭐네 하면서 여러분 국정원 간부들, 그때 국정원 간부 2명, 국장급에서만 2명 잡혀 들어가고 국세청에서도 이거 조사하던 사람 잡혀 들어가고, 여러분 그걸 그런 식으로 무마할 일이었을까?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보이스피싱, 요번에는 KBS에서 보도한 거 나왔잖아요. 대한민국에서 보이스피싱을, 대한민국 국민들 대상으로 보이스피싱을 하는데 그 보이스피싱을 하는 애들이 중국 애들이고 중국의 그 보이스피싱 사무소가 있고 그 보이스피싱 사무소가 운영되기에 필요한 우리나라의 그 악성웨어 우리나라 핸드폰에 우리 국민들 핸드폰에다가 악성웨어 심고 개인정보 탈취하고 이런 보이스피싱 백업하는 작업을 북한 애들이 하고 1년에 수수료를 몇십억씩 받았다. 근데 그런 보이스피싱 센터가 여러 개였으니까 북한 애들이 수수료가 제가 계산해 보니까 400, 한 곳당 40억 정도인데 그게 한 10곳 이상 있다고 하면 400억 아닙니까? 그리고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보이스피싱 당한 액수가 1조 7천억이고, 그리고 이제 북한 애들이 보이스피싱을 한 그 애들이 어디서 길러진 인물이냐 했더니 그 평양 과기대에서 길러진 인물들이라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에서 전략물자라고 해가지고 컴퓨터나 이런 것도 들어가지 않고 뭐 기타 등등 하는데 우리나라에 응? 그 재미교포 박사님 한 명이 평양에 가가지고 우리 민족 애들을 길러야 되지 않냐 그래가지고 돈 싸매고 들어가 대한민국 보수교단이라고 하는 데서도 성금 내 그러면서 평양에다가 과기대를 만들었더니 북한에서 대학원 중심 대학 뭐 이랬다며. 그래서 김책종합대학 뭐 이런 애들 나온 애들 거기다가 다 대학원이라고 뭐 해서 응? 거기서 그 컴퓨터 기술, 과학 기술을 만들어 놨더니 그거를 전부 다 해킹으로 동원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 이렇게 털어버린 거 아니야? 이렇게 되면 여러분 보수도 꼴멍청이 짓 한 거 아니야. 보수, 아니 제가 무슨 교회가 무조건 잘못됐다, 교회가 대한민국 보수 말아먹는 집단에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 평양 과기대에 후원을 하고 했었던 그 사람들, 그렇게 관련돼 있었던 사람들, 이거는 추적을 해야 되고 보수에 그 저쪽 찌라 막 뿌락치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다 라는 얘기가, 이게 내가 대한민국 교회를 욕보이고 좌파에서 온 새끼가 대한민국 보수의 본거지인 우파 교회를 공격한다, 이게 이렇게 되는 얘기야? 열받아 진짜. 씨. 아니, 다들 왜 그래? 여기 나 여기 보수 있잖아요. 내가 뭐 애시당초 내가 뭐 한 자리 할 생각도 없고 뭐도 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사람을 그렇게 그런 건 아니잖아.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건요, 우리나라 보이스피싱 그리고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에서 그리고 백업했었던 그것들이 과기대에 돼 있었고, 그 과기대의 운영비 자체가 뭐 김대중 비자금, 뭐 김홍걸 나오고 월드트레이드 센터 이런 얘기가 나왔으면 그게 진짜로 완전히 무혐의로 클리어가 된 게 아니라 조사했던 사람들이 다 잡혀 들어가는 걸로 됐으면, 정권이 바뀌었으면, 문재인 정부가 그렇게 덮어버린 문제였으면 이것도 다시 해야 되는데 왜 이거를 평양과기대하고 기타 등등 들어갔었던 그 과정 자체하고 이런 것들을 공안 문제로 다뤄야 된다는 거에 왜 교회 쪽에서 나한테 유재일이 헛소리 하는 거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해서 그게 누가 또 밥자리에서 그렇게 유재일 그거 음모론자의 헛소리꾼이야 라고 얘기를 하면 그게 돌아가지고 내 귀에 안 들려올 것 같아? 어떤 양반들이 그러더라. 이건요, 똥줄 타는 거야. 조사해야 됩니다, 이거. 김홍걸 그 1억 달러 수표, 뭐 김대중 비자금 건 기타 등등 이렇게 얘기 나왔었던 거, 뭐 스즈키인가 뭔가에서 얘기 나왔었던 그거요. 정권 바뀌었는데 다시 한번 조사해 봐야지. 그래서 북한 애들이 해커 군단을 만들어내는데 그렇게 돼 있으면 대한민국 보수교단 돈까지 뭐 애들한테 국수공장 만들어준대 뭐 하면서 그렇게 이렇게 평화적으로다가 우리가 인도주의적으로다가 북한했다 한 거, 그분들은 잘못은 없을지 몰라도 죄는 진 건지 않은 걸지 몰라가지고 저 나쁜 새끼들한테 우리가 정말 바보 같은 짓을 했구나 정도는 반성을 하고 넘어가야 되고 이런 목소리 내야지. 아, 진짜 우파 지도자라고 하시는 분들 앵간하네 진짜. 이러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수 내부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면 평양 과기대 설립, 그리고 평양 과기대 지원, 그리고 김홍걸 뭐 비자금 그거 조사했던 사람들도 지금 감옥 간 와중에 윤석열 정부가 10년, 100년, 1000년 간다는 보장도 없는데 이걸 누가 제가 조사하겠습니다 하고 누가 나오겠어? 국세청이나 국정원에서 이거 조사하던 사람들이 선배들이 감방 갔는데 정권 바뀌었다고 윤석열 정부가 지금 이거 조사하자고 하면 하겠어? 거기다가 보수교단에서도 이렇게 나오면 이건 그냥 묻고 가는 거지. 정말 답답합니다. 김대중 비자금 얘기야. 김대중 비자금 얘기고 그것도 중국으로 돈이 들어가는 얘기고 그랬었던 얘기가 내부에서 같이 동업자가 얘기가 나온 건데 이거에 대해서 여론화가 죽어도 안 될 게 분위기야. 나도 진짜 있잖아요. 대한민국 보수 그리고 대한민국 기독교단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뿌락치들이 박혀있길래 이렇게 날린 거야. 아니 그거 인천연합 애들이 그 국수, 과기대 이런 거에 개입되고 했었던 정황 다 있다니까. 아휴, 경기동부 말고 여러분 경기동부랑 같이 있었던 전국연합 저 이정희 이쪽 그 정의당 이정희 이런 쪽을 이제 인천연합이라고 했었던 그런데 그 사람들이 2000년대 초중반부터 작업치고 있었던 나와바리에 보수들이 같이 놀았다고. 에휴, 이럴수록 저는 이 바닥에서 저 새끼는 또라이 새끼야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이라도 한번 머릿속에 기억은 해주세요. 이건 국세청도 조사 못하고 국정원도 조사 못할 겁니다.
보수 정권이 10년, 100년 간다. 이거는 완전히 기울었다. 요번 총선에서 완승을 이루고 다음에서도 또 이기겠다. 그래서 내가 여기서는 야망을 가지고 그래 내가 감옥 갈 가능성이 10% 미만인데 이걸 캐면 내가 영웅이 되겠구나 한 정도의 분위기가 아니면 누구도 이거 조사하지 않을 겁니다. 김대중 비자금, 중국 선양 WTC 사건, 그리고 평양 과기대 커넥션, 이거는요, 이건 진짜 보수가 완전한 우위에 서고 민주당을 개박살을 내고, 그리고 이 새끼들, 대한민국 빨갱이 새끼들, 그리고 대한민국 보수에 있었던 사람들도 얼마나 엉텅 멍텅구리였는지 이런 걸 다 까져도 될 만큼 민도가 높아지고 정권이 안정화되고, 그리고 진짜 지도자, 정치 지도자, 그러니까 남 목숨 걸고 국정원 살리고 국세청 권력기관에 살려서 이 새끼들 탈탈 털어야 정도가 되지 않으면, 그러면 이건 그냥 묻힐 얘기죠. 지금 빌드업을 하려고 하는데, 내가 빌드업을 하려고 했는데도 그렇게들 날리면, 아, 하지 마. 그냥 보이스피싱을 당하던 뒤에서 북한 해커들을 지랄하던 뭐하던 그냥 평양 과기대는 존나게 인도주의적인 기관이니까 나는 거기다가 후원을 하는 걸 정말 인도적이고 평등하다고 생각하세요. 유재일 씨 지랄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거기 지원하면서 보수라고 하세요. 안 말려. 아, 거기 하라고 하신 목사님들 훌륭한 목사님들이고 그걸 지랄하는 내가 이상한 새끼다 그래. 어휴, 나 답답해서 내가 말을 말해야지. 무슨 민족 민족 인도주의 선량한, 아하, 나는 착해요. 알았어요. 알았다고.